문재인이 며칠 전에 호주를 방문했었습니다. 찌 주니어 도박 얘기 때문에 좀 밀렸는데 오늘 거기에서 벌어진 대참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문재인 측은 호주를 방문하면서 이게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호주의 지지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떠났습니다. 달리 말하면 종전선언 지지한다, 이 말을 이끌어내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문재인 입장에서의 종전선언 지지란 그냥 전쟁을 끝낼지 말지 평화를 사랑하는지 아닌지의 문제가 아니라 북괴가 원하는 것을 들어줘야 종전선언이 되므로 그걸 들어주고라도 일단 종전선언을 하자는 주장에 대한 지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미국이 현재의 대북 정책, 핵무기 포기에 실질적인 진전이 없다면 대화도 없고 제재도 풀지 않는다는 그 기조를 끝내야 종전선언을 하겠다는 북괴의 요구를 들어주자는 얘기예요. 문재인의 지난 4년간의 외교는 딱 한 글자로 요약이 됩니다. 바로 북이죠. 문재인의 외교는 오로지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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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밖에 없었어요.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 어떤 나라에 가서도 오직 하는 말은 북괴 얘기뿐이었습니다. 북괴 입장을 대변하고 북괴에 대한 제재를 풀자고 주장하고 심지어 북괴와는 관계도 없는 아프리카 국가와의 외교 테이블에서도 주제는 오로지 대북 제재를 풀자는 얘기뿐이었어요. 자유세계 국가들 전체가 실질적인 진전이 없이는 북에 대한 그 어떤 해제 조치도 없다고 딱 잘라서 말하고 있는 중에도 문재인은 만나는 외국 정상마다 대북 제재를 풀자는 말밖에 실질적으로 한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때마다 기자회견에서 함께 서 있는 정상과 완전히 딴소리를 하는 꼴이 연출됐습니다. 이번에도 안타깝게도 호주는 문재인의 꼼수에 맞장구를 쳐줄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예 기자회견을 하는 내내 문재인과 호주 총리는 계속 주요 쟁점에 대해서 반대되는 얘기를 했어요. 호주는 계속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자유무역을 지지해야만 하는 위치고 인도태평양 연안의 수많은 국가들의 정치적, 경제적 자유를 지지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말을 계속 강조하면서 한국이 그 나라 대 다른 모든 자유진영의 분쟁에서 어느 편에 서야 하는지를 분명히 일러주려고 반복적으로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은 뜬구름 잡는 소리, 아무 내용 없는 말, 심지어 사실이 아니라서 다른 나라가 반박을 하는 그런 말로 그 자리를 때웠습니다. 그 내용을 함께 들어보시죠. 한국 호주 정상 공동 기자회견은 총 4개의 질문이 나왔습니다. 첫 질문은 한국 기자였는데 호주가 최근 중국과 석탄 수출 관련 갈등이 있었고 베이징 올림픽에 대한 보이콧도 선언을 했다. 우리 정부는 어떻게 할 것이냐고 질의를 해요. 문재인은 여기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미국을 비롯한 어느 나라로부터도 보이콧 참가의 권유를 받은 바가 없고 한국 정부도 검토하지 않는다. 오늘 호주 국빈 방문은 중국에 대한 입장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런데 문재인의 말과 달리 기자회견 내내 스캇 모리슨 호주 총리의 답변은 단 한 번도 예외가 없이 전부 중국에 대한 입장이었습니다. 현재 상황, 호주와 다른 인도태평양 연안 국가들의 목표, 그리고 한국이 왜 이를 지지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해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오로지 그 이야기를 하는 자리였어요. 문재인이 정상회담 시작부터 끝까지 한마디도 못 알아들은 것인지는 모르지만 모리슨 총리는 문재인의 저 답변이 끝나자마자 인도태평양을 바라보는 한국과 호주의 시각과 목표는 매우 유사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은 이 사안에서 우리 편이다, 우리 편이어야 한다고 강조한 거예요. 호주 총리는 기자회견 내내 이런 입장을 고수합니다. 또한 문재인의 미국을 비롯한 그 어느 나라로부터도 그 나라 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 참가 권유를 받은 적이 없다는 말에 대해서 미 국무부가 이례적으로, 이 이례적인 일이 문재인 정권 때는 아주 많이 일어났습니다만 문재인의 말을 반박하는 내용을 브리핑했어요. 문 대통령이 미국에게 보이콧 참가 권유를 받은 적이 없다고 밝혔다는 질의에 대해서 미 국무부 부대변인이 우리는 분명히 동맹과 파트너들에게 우리 결정을 알리고 협의했다고 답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건 한국 스스로가 내리는 결정이라고 답을 합니다. 입장을 이해한다 등의 문구가 없는 것은 미국 정부의 불편한 심기를 반영한 겁니다. 다음은 호주 기자의 질문이었습니다. 문재인에게 호주처럼 한국도 내정 결정으로 인해서 그 나라의 무역 보복을 받았다. 이런 상황에 처한 국가들은 그 나라의 경제 억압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겠는가 고 물어요. 호주 총리가 먼저 대답을 합니다. 호주와 한국은 동일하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며 우리가 속한 지역의 경제적 선택의 자유를 위해서 함께 노력한다. 자유민주주의라는 뜻을 함께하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와의 서플라이 체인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나는 호주와 한국은 인도태평양 연안을 평화롭고 안전하고 자유롭게 유지하며 그 영역에 속한 나라들이 자유롭고 발전적으로 교역하고 그 어떤 억압도 받지 않으며 각 나라가 스스로의 결정을 자유롭게 내릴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공동의 목표를 가졌다는 것을 확신한다. 자유무역이라는 원칙을 대한민국보다 더 잘 이해하고 있는 나라는 많지 않다. 남중국해에서도 마찬가지로 국제해법과 유엔 해양법 협약이 적용되며 자유로운 항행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것은 호주와 한국이 공유하는 중요한 원칙이다.
그런 국제규약들은 자유롭고 공개적인 인도태평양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며 이런 당연한 원칙에 뜻을 함께하는 것은 한국과 호주에게는 전혀 어렵지 않은 일이다. 참고로 미국, 호주, 영국이 지금 대만 해협 인근에서 그 나라를 상대로 벌이고 있는 작전 이름이 항행의 자유 작전입니다. 어떠세요? 이게 정말로 그 나라에 대한 입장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자리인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호주 총리는 지금 그 얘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계속 그 얘기를 해요. 내용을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내용 전반에서 계속 한국을 압박하고 한국의 위치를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이게 괜히 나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한국의 태도를 지적하고 자기 소속을 잊지 말라고 리마인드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미국도 한국 정부가 그 나라를 떠받들면서 갈팡질팡 할 때마다 한국이 어떤 진영에 속해 있는지 스스로 잘 알고 있을 것, 이런 식으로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이어서 문재인이 답을 해요. 이 부분은 따로 읽어드릴 필요도 없어요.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그 나라도 중요하다. 그 나라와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하고 있다. 그 나라와 협력할 분야가 있다. 뭐 이러면서 마치 우리 대한민국은 호주 니네랑 같은 편이 아니죠. 우리 자유민주주의 진영이 아닌데요. 이렇게 들리는 말을 하고 답변을 마친 겁니다. 다음 질문은 종전선언에 대한 거예요. 종전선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런 질문인데 문재인이 먼저 답변을 합니다. 호주가 종전선언에 대한 지지를 보냈다. 미국과 중국, 북한 모두 종전선언에 대해 원론적, 원칙적으로 찬성한다. 그런데 이어지는 호주 총리의 말은 이것과는 완벽하게 반대예요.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프로세스를 마련한다는 목표는 양국이 동일하다. 그러나 그 해결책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타협을 통한 것이어서는 안 된다. 실질적으로 안정과 자유를 향상시키는 방향이어야지 장기적으로 오히려 더 부정적인 결과를 낳는 방식이어서는 안 된다. 정확하게 현재 미국의 입장과 동일한 거예요. 실질적인 변화, 가시적인 성과가 없이는 대화도 제재 해제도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이 말하는 종전선언과는 거의 반대 개념인 거예요. 종전, 싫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전쟁하자고 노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 종전선언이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무슨 효과가 있는지 어떤 대가가 지불되었는지를 따져봐야 되는 거죠. 전쟁이 싫다. 그러면 종전선언 지지하네? 이런 식이라면 그건 추잡한 사기극에 불과한 거죠.
메르켈이 평화를 지지한다고 말하면 한국 언론은 메르켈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지지, 이렇게 기사가 나가는 꼴과 같은 거예요. 모리슨 총리는 말을 덧붙입니다. 남중국해에도 법치가 있어야 하고 유엔 해양법 협약이 지켜져야 한다. 그리고 인도태평양은 자유롭게 열려있는 상태로 유지되어야 한다. 이것이 호주와 한국이 공유하는 목표다. 자, 이래도 이 회담이 중국에 대한 입장과는 상관이 없고요, 이런 자리인가요? 마지막은 호주 기자의 질문입니다. 문재인에게 대만 해협의 긴장에 대한 코멘트를 묻고 모리슨 총리에게 한국이 최근 이루어진 안보 그룹에 전혀 끼지를 않았는데, 여기서 안보 이슈란 그 나라에 대항하는 이슈를 의미해요. 앞으로 여기에 한국의 롤이 있을 것이라고 보느냐고 묻습니다. 모리슨 총리가 대답해요. 한국은 호주가 지역 차원에서 또 국익면에서 직면하고 있는 상황을 명확히 이해하고 있으며 같은 지역에 속한 국가들로서 각자의 국익을 위해 파트너십을 형성해야 한다는 것도 이해한다. 내 생각에는 한국보다 이 상황을 더 잘 이해하는 나라는 없을 것이며 이런 상황을 이해한다는 것에 대해 고맙게 생각한다. 이는 각국에게 경제적 선택의 자유를 보장할 것이며, 여기서 경제적 선택의 자유란 그 나라의 무역 보복, 경제 억압을 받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는 자유로운 인도태평양 연안의 유지를 위해 필수적인 요소다. 또 반복하고 있어요. 한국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상기시키는 겁니다. 이 정도면 호주 총리의 의도를 대개문이라도 알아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문재인은 못 알아들었습니다. 문재인의 이어진 답변은 정말로 알맹이가 없어요. 양안 관계의 평화와 안정이 중요하고 양안 관계가 대화를 통해 평화롭게 발전해 나가야 하고 국제적으로 협력해야 하고 지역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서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자는 건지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어요. 같은 날 호주 국방장관이 문재인 앞에서 이런 발언을 합니다. 다른 나라의 굴종을 강압하는 나라에 맞설 것이다. 호주는 옳은 것을 위해 싸운다. 무슨 뜻인지 어떤 나라를 의미하는지는 초등학생이라도 알 겁니다. 호주가 받은 무역 보복의 양은 상상을 초월해요. 2020년 5월에 시작해서 올해까지 계속 코로나 발원지를 조사하게 해달라고 했다고, 또 미국과 협력했다고, 기술적 위반이 있었다, 유해 생물이 나왔다 등등 온갖 트집을 잡아서 호주 전체 소고기 수출 물량의 35%에 달하는 양을 수입 금지시켰고, 보리와 와인에 대해서 반덤핑 관세를 먹이고 원목 수입을 금지시켰고, 다들 들으셨겠지만 석탄 수입을 중단했고, 호주 내에 인종차별이 벌어진다 하면서 여행 자제를 권고하는 등 참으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그런 일들을 벌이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동맹국이자 같은 자유세계의 일원이라는 나라의 정상이 가서 상대방은 우리는 자유진영이다, 우리는 굴종하지 않는다, 우리는 자유로운 세계 평화를 지지하고 추구한다 이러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화화화화, 그것은 오늘 방문과는 상관이 없고요.
이러고 앉았어요. 굴종을 강요하는 나라에 함께 맞섭시다 했더니
우리는 그냥 굴종하려고요. 허허허허.
이러는 꼴 아닙니까? 쟤네들이 말하길 외교 천재라더니 정말로 하늘에서 내려온 재앙이에요. 외교의 뿌리를 뽑아버린 외교의 암 같은 존재예요. 어쩌다가 한국이 다른 나라에 가서 역사교육, 사상교육이나 받고 다니는 꼴이 됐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정권이 다 끝난 마당에 왜 굳이 나가서 망신을 한 번 더 안겨주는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